나라면 이거.
요거.
왜?
깔이 좋잖아. 여러분, 여기는 트레이더스 과일 코너입니다.
어떤 거 가져가?
살림을 오래 하신 주부님들도 여기서 과일 하나 고를 때 뭐가 더 맛있나 하면서 들었다 놨다 참 고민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대형마트 과일들이 품질은 다 비슷해 보여도 그 속에서 진짜 맛있는 놈을 골라내는 비결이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. 실패 없는 과일 고르기 바로 시작합니다. 세척사과는 너무 작네, 애가.
쳤고
가장 먼저 사과를 보실게요. 근데 봉지에 묶여있는 사과들 보이시죠? 근데 사실 좀 아는 분들은 봉지 사과를 추천하지는 않아요. 왜냐면 이렇게 흠집이나 결과 있는 아이들이 섞여 있고 특등급을 받지 못한 과일들이 정상 품질 과실이랑 섞여서 작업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
늙은 사과 좀 이렇게 많고. 자, 이 중에 본다면은
하지만 지금같이 사과값이 좀 비싸고 가성비를 따진다면 봉지 사과가 최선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잘 골라야겠죠. 내가 고른다면 이거.
왜?
어차피 상처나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하면은 그나마 색이 얘가 제일 착색이 잘 됐어. 균일하게 다른 애들 중에.
색이 예쁘면 맛있는 거야?
착색이 잘 안 되면 가격도 잘 안 받고 이런 애들 맛도 없고.
아, 색깔이
그래서 차라리 전체적으로 색깔이 잘 든 게 상처나 이런 거 똑같이 있다고 감안했을 때 얘네가 괜찮은 거야.
딸기도 보러 갑시다.
이게 아까 어떤 분들도 뭐가 맛있는지 막 물어보시더라고. 근데
다 비슷한데?
나 좀 잠깐만요. 지금 향도 약하고 모양도 크기가 균일하지 않고 눌렸고, 그래서 지금 별로인 것 같아. 별론데
향이 안 나.
지금 사실은 딸기가 이제 거의 끝나고 이제 종이 바뀌어야 돼. 금실이나 죽향 같은 거 나는
자, 다음 딸기는 모양이 아무리 커도 기형으로 생긴 것들은 상품성이 좀 떨어지거든요.
모양이 제가
그리고 담겨져 있는 크기도 다 균일해야 합니다.
근데 가로 맞아.
색도 균일해야 되고, 그리고 하얀 부분과 빨간색이 있는 경계도 선명해야 되지만 향도 중요하고 꼭지 신선도도 그렇고 일단 너무 안 좋아서 오늘 딸기는 패스합니다.
모양이 제각각. 얘는 맛있겠다, 얘는.
근데 장인들이 막 눌렸어. 오래됐어. 그리고 꼭지가 싱싱하지가 않아.
아, 그래.
얘보다는 차라리 얘네들이 싱싱하긴 한데 색이 잘 안 들었잖아.
음.
안 되고 또 2kg.
귤 같은 경우도 이제 하우스로 넘어가게 되면서 지금 끝물이라 맛이 좀 별로 없고요. 굳이 고른다면 큰 거보다는 작은 알이 더 맛있습니다. 뺀질뺀질한 거보단 약간 울퉁불퉁한 게 더 맛있고 저렇게 상한 거는 골라내야 돼요. 국화빵 모양으로 이렇게 좀 찌글찌글한 거, 저런 게 꽃귤이라고 맛있어요. 체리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는 적당한데 좀 신선하지 않아요. 그래도 가격대가 괜찮아서 사놓고 빨리 드신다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대형마트에 진열되어 있는 과일들은 진열하기 전부터 어느 정도 선별이 되기 때문에 레벨이 다 비슷하거든요. 하지만 그 중에서 실패 없이 맛있는 과일 고르시려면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색깔, 상처, 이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향기도 맡아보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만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다른 과일로 다시 만나요.